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있는 소망을 영혼의 닻으로 비유합니다. 우리는 모두 어딘가를 삶의 본부로 항구로 삼고 있습니다. 거기서 소망의 닻을 내리기도 하고 닻을 올리기도 합니다. 여러분을 든든하게 붙잡아 두는 닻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항구는 어디입니까? 폭풍우를 피하려 닻이 내려지는 피난처는 어디입니까? 결론부터 말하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유일한 소망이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소망 없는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변하지 않는 약속을 맹세로 주시고 친히 우리의 소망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소망과 근본적으로 다른 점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튼튼하고 견고하며 변하지 않는 소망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를 불러내시고 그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은 아브라함의 후손인 그리스도를 통하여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되리라는 하나님 나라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가오셔서 약속을 주신 이유는 아담이 타락하여 전적으로 부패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께 범죄하여 약속된 영원한 생명 대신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완전한 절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살 소망이 끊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소망 없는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고 친히 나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적극적으로 다가오셔서 구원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만으로도 충분하십니다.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므로 그 약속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맹세하십니다. 맹세는 더 큰 이를 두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보다 더 큰 이가 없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은 맹세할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에게 맹세하십니다. 약속이 이미 보증인데 그 약속이 변치 않고 이루어질 것을 또다시 보증하신 것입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을 배경으로 합니다. 거길 보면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하십니다. 소망을 이룰 수 있는 작은 인간적인 가능성마저도 제거하라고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신 것이지요. 아브라함은 실제로 이삭을 바치려 했습니다. 무슨 정신으로 그렇게 했을까요? 자신에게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설령 아들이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서 보낼 줄로 믿은 것입니다. 부활을 믿은 위대한 믿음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아브라함의 위대함보다 먼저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오시고 그를 연단하시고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습니다. 거듭하여 맹세로 말씀하시며 약속을 붙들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삭을 하나님께 실제로 드리려 했던 그때 하나님께서 또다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십사 절 또다시 맹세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그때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이삭 대신 번제할 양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예표하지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당신의 아들을 주실 것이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이시니 아들을 주심은 곧 자기 자신을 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 자신을 주시기로 한 맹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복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확실합니까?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자신을 주시기로 맹세하셨으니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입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아들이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같은 혈과 육을 입으시고 심한 통곡과 눈물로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앞서 가셨습니다. 소망 없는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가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지성소로 먼저 들어가셨습니다. 하나님과 끊어져 소망 없던 우리를 하나님과 만날 수 있게 하기 위하여 휘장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휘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소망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소망은 튼튼하고 견고합니다. 빼앗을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 자신을 소망으로 우리에게 주시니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면, 믿음에 근거하면 우리는 절대적으로 소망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는 어떻게 할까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피난처로 삼습니다. 소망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이것은 영원하신 소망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다가오셨다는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이 소망은 보입니다. 그리하여 자기 앞에 있는 소망을 붙잡습니다. 말만이 아니라 실제로 약속의 말씀을 피난처로 삼습니다. 그런 사람은 큰 안위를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소망을 두고 계십니까? 그것은 영원합니까? 나의 기대감, 이렇고 저렇게 될 거라는 지혜로운 나의 전망이 소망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내 생각, 내 뜻, 내 노력과 나의 탁월함이 소망이 되지 못합니다. 돈이 나를 튼튼하고 견고하게 지켜주지 못합니다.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소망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십시오. 닻을 하나님께 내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닻을 올려야 합니다. 삶의 중심이 우리의 피난처가, 안식처가, 삶의 항구가 그리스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람은 큰 안위를 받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휘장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복을 받았습니다. 세상의 폭풍우를 넉넉히 견딜 충만한 사랑을 얻습니다. 소망은 나의 기대, 미래 전망 따위가 아닙니다. 냉정히 말해서 우리 자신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세상에서 소망이라 불리는 보이는 소망은 잠시 피었다가 지는 꽃과 같습니다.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고 다 변할 뿐이며 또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은 소망 없는 우리에게 맹세로 약속하시며 자신을 소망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튼튼하고 견고한 영혼의 닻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휘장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만나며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허탄한 것에 걸린 소망, 나의 마음을 되찾게 하소서. 우리 앞서 휘장 안으로 들어가신 주님을 의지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소서. 유일한 소망이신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고백하며 그리스도 안에 삶의 닻을 내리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시다. 함께하는 지체들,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낭망하지 않게 하소서. 인내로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며 큰 안위를 받게 하소서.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임을 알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게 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